이런 청년 정책을 원해요.
저는 저런 청년 정책이요?
청년들의 목소리가 가득 담긴 청년 정책을 만들기 위해 그들이 나타났다. 청정이가 알려준다. 정책 처방전. 청년보좌역, 그들은 누구인가? 나 청년보좌역은 청년들의 목소리를 국정에 적극 반영하고 청년이 직접 정책 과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청년 세대의 소통을 돕는 정부와 청년 세대 간의 소통 창구라 이거야. 뿐만 아니라 정책이 원래 취지대로 운영되고 있는지 모니터링하는 것도 우리의 역할이지. 기획재정부, 교육부, 행정안전부, 문화체육관광부, 보건복지부, 고용노동부, 국토교통부, 중소벤처기업부, 금융위원회 총 9개 기관에서 공개 채용을 실시했어. 만 19세에서 34세 청년이면 누구나 지원 가능했지. 학위, 경력 등의 필수 자격 조건은 따로 없었다는 사실. 다양한 청년에게 공직 경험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라지. 청년 보좌역은 각 기관장 비서실 소속으로 배치돼 청년들의 목소리를 전달하기도 좋겠다.
수많은 청년들의 목소리를 혼자서 듣는다고?
혼자가 아니라고. 청년 보좌역과 함께 활약해줄 2030 자문단. 2030 자문단은 만 19에서 39세 MZ세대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어. 정책 결정 과정에서 소외된 청년들의 참여를 이끌어내고 청년들의 인식과 의견을 청년 보좌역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수행하지. 청년들의 생각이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열심히 발로 뛸 우리 청년 보좌역 많은 관심 부탁할게.